안녕하세요. 이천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이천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현재 뷰티샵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며 이천시 중리동 오피스텔 밀집지역인 이 층에 위치한 뷰티샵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주변은 많은 세대수가 위치해 있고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으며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하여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뷰티샵과 공방 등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중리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면적은 삼십칠 제곱미터 약 십일 평이며 층수는 이 층입니다. 보증금 천만 원, 월세 육십만 원, 권리금은 협의이며 관리비는 약 십만 원 나오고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추천 업종은 뷰티샵, 공방 등을 강추해드리고 특이사항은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오피스텔 밀집지역 안 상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소개시켜드릴 상가 내부의 모습이고요. 지금 현재 이 상가는 뷰티샵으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냥 뭐 정사각형 구조에 아주 깔끔한 그렇게 구조가 잘 빠진 상가임대 물건이고요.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all white 그 벽면에 인테리어하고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현재 이 상가는 중리동 오피스텔 밀집지역 인근 이 층에 위치한 상가임대 물건이고요. 뭐 주차장도 위치해 있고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고 그 화장실도 남자 여자 나눠져 있어서 공용 화장실로 사용 중인 그런 깔끔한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뭐 공방이나 뷰티샵을 강추해드리는 그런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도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이 상가는 여기 사장님은 이제 그 속눈썹이나 뭐 반영구샵 이거를 운영 중이고요. 요 앞에 공간을 보시면 여기 네일 아트도 샵앤샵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구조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평수하고 구조가 잘 빠져서 뭐 아주 깔끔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실평수보다 평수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천정 고도 높고 어, all white라 그런지 이렇게 지금 뭐 잘 빠진 그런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평수하고 구조가 아주 잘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상가 맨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시술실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베드 지금 두 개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어, 요 안쪽에는 뭐 냉장고, 뭐 전자레인지 이런 것도 위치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안쪽에 이렇게 베드 이렇게 위치해 있고 시술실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요 시술실하고 지금 저기 공간하고 분리되는 게 여기에 지금 커튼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공간 분리도 이렇게 잘 해 두셨고요. 어, 시술실을 마지막으로 좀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영상 마칠게요. 이렇게 보시면 네, 시술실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한 현재 뷰티샵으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뷰티샵, 공방 등을 강추해드리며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